너를 너무 사랑해서 그게 멀어지게 한 걸까? 철이 없는 내 욕심인가? 사랑이 식었다고 솔직히 말해도 돼. 가슴 뛰는 설렘이 내게 온 거라고. 나보다 좋은 사람이 너에게 생긴 거라고. 아침이 까맣도록 취해 잊으려 날 망가뜨려도 남아있는 너 나보다 더 어디가 좋아서 떠난 거니. 인정하려 해봐도 미워. 내가 좀 더 잘나서 성공할 때쯤 네 앞에 서볼게. 그때 넌 홀로 있기를.
악, 목 아파. 젠장. <coughs> 목 아파. 악. 뭐야, 시리 언제 있었어? 야, 너 어디부터 들었어? 안 돼. 뭘 잘 불러, 씨. 분명 없었는데. 나 봤는데. 없는 거 봤는데.